안녕하세요, 제이리무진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스타리아 라운지 칠 인승 차량이고요. 요 오늘 작업한 게 삼 열 시트 앞뒤로 이제 조금밖에 못 움직이니까 요 삼 열을 레일 연장을 했고요. 레일 연장을 하면서 이렇게 바닥 마감, 엠보 바닥으로 마감을 했어요. 그렇게 하면서 요 차주분이 낚시를 자주 가신다는데 차 누워서 잘 자리가 없으시다고 뒤에 좀 어떻게 잘 자리를 마련해 달라고 하셔서 이렇게 평탄화 작업을 했는데, 일단 요 작업을 하면 요 시트 하나가 앞에서 뒤에까지 한 일 미터 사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나와요. 그러니까 키 작으신 분이나 대각선으로 주무실 분들은 요것만 해도 상관이 없는데, 이게 이제 진짜로 자고 싶다 그러시면 원래 이 열도 앞으로 더 연장을 해서 삼십 센티미터 더 가고, 요 뒤에 레일도 앞에까지 쭉 갈 수 있게 연장을 한 다음에 뒤에다 뭔가 받침대 하나 요 시트 높이에 맞춰서 놓을 수 있는 거를 지금 제작하고 있으니까 그건 조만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거까지 하면 한 일 미터 팔십 센티미터 정도 공간은 마련할 수는 있는데, 물론 가격은 그만큼 비싸겠죠. 근데 일단 뭐 간단하게 주무시려고 하시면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시트 이렇게 평탄화를 하면 장점은 뭐냐면, 요 중간에 원래 reclining만 하면 요 시트 엉덩이 부분이랑 등받이 부분이랑 그냥 제끼기 때문에 얘가 지금 요 상태에서 제끼는 게 아니라 요 높이에서 제껴져요. 그래서 턱이 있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잠을 잘 수가 없고요. 그 턱을 없애는 작업, 요 평탄화 작업을 해야지만 그나마 좀 침대처럼 쓸 수가 있어요. 이거보다 더 확실하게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조만간 요 뒤에다가 따로 받침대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걸 따로 만들 거거든요. 그거까지 넣고 하면 대신 작업은 좀 커져요. 이 열도 연장을 해야 되고 삼 열도 연장을 해야 되고, 그러면서 얘 평탄화 작업을 하고 뒤에다 놔야 되기 때문에 대신 사용은 그렇게 하면 되게 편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거는 완성되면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. 요 가까이 와서 보시면 요 턱, 여기랑 엉덩이랑 여기랑 거의 거의 수평으로 되죠. 약간의 시트 자체가 이게 턱이, 약간의 턱이 있는 건 어쩔 수가 없어요. 시트 구조상. 그나마 이것도 엉덩이 부분을 지금 올려가지고 요 정도 높이로 맞춘 거고요. 요렇게 작업하신다 그러면 이제 라운지 칠 인승 같은 경우는 그냥 삼 열 레일 연장 안 하고는 요렇게 해봐야 의미가 없어요. 차 뒤에 문을 못 닫아요. 시트가 앞으로 많이 못 가기 때문에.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요 작업할 때 삼 열 연장을 하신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, 좀 더 편하고 넓게 쓴다 그러면 이 열 연장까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그거는 감안하고 작업을 하시고요. 요 작업 같은 경우는 미리 예약해 주시면 하루에 다 마무리 되니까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로 연락 주세요.